한 번 더 이 배를 타고 나가서 하고 싶었던 흘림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흘림낚시가 너무 하고 싶었었는데 오징어 채비를 챙겨가서 못했었는데 이번에 흘림낚시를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녀석들이 올라와 줄지. 자, 이렇게 멋지게 해가 지고 있는데 기대감을 가지고 흘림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그 자리에 배가 있네. 딱 그 자리에 배가 있어. 자, 투제로에 비뽕돌 달았고 한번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밥이 물 많이 안 가네.
물 안 가요 지금.
그러니까 까치 올라온단다. 까치.
네.
까치 올라온대.
아까 그러더라고요. 어느 정도 흘러가니까 조류 타네.
그지? 물골 있잖아.
네. 아까는 안 가더니.
여기는 10m권 넘는다.
뭐 올라왔어요?
네, 오징어.
오징어. 이야, 끝내주네.
히트. 오케이, 한 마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오, 힘 좀 쓰는 녀석. 이야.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야. 자, 뱅에돔. 뜰채 있어야 되겠는데요?
뜰채.
여기 바로 옆에. 오, 저. 오, 이거 줄 뭐야, 줄. 형, 잠깐만. 이거 천천히 그냥. 됐어. 그대로, 어여, 잠깐. <laughs> 천천히, 천천히요.
어디 갔어?
한 번에 떠야 돼. 돼, 오케이. 그대로 당겨야 돼, 형. 이렇게 당겨.
땡겨?
접으면서 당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고생했어. 집에 가.
<laughs> 뱅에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집에 가.
야, 사이즈 괜찮다. 이야, 사이즈 좋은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케이. 물이 너무 안 가요. 채비가 밑으로. 자, 이제 슬슬 전갱이랑 고등어들이 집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오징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인데 찌낚시하는 저는 이제 힘들어지겠네요. 이거 액션을 이렇게 줘.
저기 고등어야?
고등어 전갱이. 이렇게 하다 보면 오징어 따라올 때 있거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세 통통통만 쳐주면 돼. 그래서 완전히 잡고 가면은 톡 치면 돼.
왔다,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오케이. 한 마리 왔습니다. 어우, 차는 거 봐라. 오.
넘겨받고 바로 잡은 거야?
<laughs>
와, 진짜 얄밉겠다. <laughs> 진짜 얄밉겠다.
알고 왔냐?
어?
알고 왔냐?
엄청 얄미우시죠?
아, 이거, 야, 내가 잡은 걸로 해야 돼.
<laughs> 무늬 오징어네.
5, 4 있으면 나쁘진 않네.
이거 그러니까 너무 황당하면 그럼.
<laughs>
어? 그냥 앞으로 제가 좀만 더, 좀만 더.
나보고 밥 먹으라 그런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laughs> 오호, 오호. 머리 쪽에서.
머리 또 이게 조금.
예. 팍! 됐다.
이게
<laughs> 이게 무늬 오징어야, 형. 바로 잡았어, 형. <laughs>
내가 여태까지 돈 들인 거라고.
고생했어요.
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